예, 이번 발표는 울산대 김보웅 교수님께서 발표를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기 울산대학교 기계공학부의 김보웅 교수입니다. 제 연구는 주로 1나노까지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공정을 모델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제안서를 작성하고 아이디어를 짜낼 당시에는 주요 공정이 7나노라고 했었는데, 연구를 시작하고 나서는 이제 leading industry에서 3나노 공정에 대해서 경쟁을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2나노, 1.8나노가 얘기가 되고 있고, 제 생각에 아마 내년쯤에는 1나노 공정이 또 메인이 되지 않을까. 기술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하나 이제 공정의 정밀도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수율인데, 뭔가 저희가 생각에 맞게 설계를 하고 공정을 적용을 해도 이제 불량이 생기고 저희가 생각했던 거와 다른 방식으로 뭔가 제품이 만들어지는 문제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국가적인 차원의 리소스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어떤 희생이 치러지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시스템 스케일이 이제 아시다시피 너무 작기 때문에 과연 저희가 거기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제 이게 난이도가 마치 해변에서 바늘을 찾는 듯한 난이도인데, 이전에는 이제 그게 더 이상 어렵지가 않은 게 굉장히 많은 인력과 리소스를 투입해서 이제 해변에서 바늘을 찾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은 일이 되었지만, 과연 지금에서 저희가 해결하려고 하는 난이도는 과연 그 해변에 바늘 자체가 존재하고 있느냐 아니냐에 대한 질문부터 먼저 던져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뭐 그런 질문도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모델링을 통한 어떤 시스템과 현상의 이해가 필수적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부분의 모델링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쓰는 부분이 연속체 기반의 모델링을 이때까지 많이 써서 공학적으로 굉장히 많은 성공을 이뤘었는데, 실제로 이게 마이크로 나노 레벨로 가게 되면서 이런 연속체 레벨의 모델링들이 오차가 굉장히 심해서 사실상 이쪽에서는 현상 관찰 위주의 어떤 모델링이 훨씬 더 유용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안하는 접근 방법은 분자동역학이라는 이제 컴퓨터에서 물질을 구성해서 그 반응을 실험적으로 살피고, 그거를 기존에 저희가 많이 발전시켜왔던 어떤 연속체 기반의 모델링을 수정해서 적용하는 걸로 어떤 모델링을 하면은 훨씬 더 이제 우리가 실험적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스케일에 대한 어떤 현상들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연구를 많이 해왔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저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과학자들도 많이 이제 어떤 연속체 기반의 모델링을 하면서 그 스케일의 타당성이 예전에는 마이크로에서 이미 오류를 일으키기 시작했는데 점점 식을 보완해 나가고 이해도를 높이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거의 1나노 수준까지도 이제 수정된 연속체 기법으로 어떤 현상을 모델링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논문으로 많이 발표되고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연구 제안의 타이틀을 1나노까지의 이제 한계를 극복한다라는 이제 아이디어로 시작한 이유도 이제 거기 바탕이고요.
일단 제가 더 발표를 진행하기 전에 좀 이렇게 흥미있게 보시게 하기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동영상 준비한 게 있는데 저기 첫 번째 동영상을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쪽이 이제 1.36 나노 사이의 채널에서 유체가 이동하는 방식이고요. 이제 채널을 점점 점점 좁게 하면은 실제로 그 사이에서 이제 유체의 움직임이 점점 바뀌게 되는데 1나노 이하로 가게 되면서 실제로 유체의 이동 특성이 bulk나 이제 연속체 레벨하고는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어떤 나노 유체의 수송 현상에 대해서 그냥 과학적으로만 연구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반도체 공정이 제가 실제로 연구를 시작할 때는 20나노, 30나노, 50나노 레벨에서 이 정도 레벨까지 안 가다가 지금은 실제로 이런 작은 스케일들이 진짜로 이제 수율이라든가 디자인에 어떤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공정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PPT로 다시 돌아가 주시고. 자, 그래서 이제 이 분자 동역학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통해서 이제 어떤 문제점을 파악하고 한계를 극복하겠다는 거를 어떻게 말씀드릴 거냐면은 일단 예제, 제가 연구 진행한 예제를 하나 설명드리면은 electrokinetic을 이용한 어떤 나노 유체의 굉장히 미세한 조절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도 그 전기장으로 형성되는 그 이온 두께층이 1나노 이하이기 때문에 실험적으로는 사실 관찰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모델링을 통해서 이제 그 유체의 속도장이라든가 이동 방식을 사실 예측하는 식이 있고 이게 마이크로 레벨에서는 잘 맞는데 문제는 그 유동을 일으키는 이제 전기중층의 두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 Helmholtz Smoluchowski approximation, 그러니까 거의 뭐 실험을 바탕으로 한 어떤 추정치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 값이 맞는지 아닌지는 사실상은 모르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시스템을 저희가 이제 분자 동역학으로 다시 구현을 해서 이제 분자에서 이제 이온층을 만들고 이온을 넣어서 이제 유체를 흐르게 하는 시스템을 구현한 다음에 실제로 그 관측한 거를 기존의 모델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과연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실험적으로 접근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이럴 것이다라고 했던 그런 property들이 맞았냐 틀렸나를 실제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서 저희가 이제 성공적으로 파악한 부분이 이거를 이제 그 CMP 공정에다 적용하면은 굉장히 좋겠다 싶어서 그 CMP에서 이제 패드가 회전할 때 그 간극 사이가 이제 거의 접촉을 하기도 하고 sub nanometer 레벨로 가기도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회전을 기반으로 하게 되면은 회전 속도가 이제 그 바깥쪽은 빠르고 이제 원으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안쪽은 좀 이렇게 천천히 가서 아무래도 표면에 걸리는 스트레스가 균일하지 않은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전기장을 통해서 그 점도를 제어하게 되면은 속도가 느린 쪽에 점도를 높여주고 이제 빠르게 움직이는 쪽에 점도를 그냥 유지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회전 운동으로 표면에 압력을 가하더라도 이제 전체적으로 일관된 어떤 힘을 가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해서 그거를 이제 논문으로도 발표를 하고 이제 3급 특허와 마찬가지로 특허도 진행을 해서 그 특허 부분은 지금 국내에서는 이미 등록까지 되었고요. 이제 3급 특허로 돼서 지금 이제 해외에서는 출원은 끝나서 이제 진행 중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제 논문도 이제 저희가 그 5% 이내 논문은 이제 Physics of Fluid라고 사실상 이제 두 번째 랭크 저널인데 첫 번째가 리뷰 논문이기 때문에 해당 그 유체 쪽에서는 거의 최상위 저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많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모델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1나노미터 정확 정밀도까지 가는 여러 트랜지스터들의 구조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들과 새로운 공정들과 이제 새로운 재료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는데 그 케이스 케이스 케이스마다 그냥 하나하나 다 그냥 개별적으로 모델링 해가지고 과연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공정 한계를 극복하고 어떤 새로운 이해도를 높였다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그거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시스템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일단 기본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연속체 레벨로 접근을 하기에는 기존의 그 시스템이 굉장히 1나노미터 레벨로 접근하게 될 경우에는 이 분자의 입자성이 굉장히 강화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 연속체 레벨, 거시 레벨에서는 구리면은 그냥 구리입니다. 같은 구리인데 이게 이제 1나노미터 스케일로 가게 되면은 그 같은 물질이라고 하더라도 저희가 관찰하는 영역이 1나노미터 이내일 경우에는 이 크리스탈의 방향성에 따라서도 그 안에서의 밀도가 연속체 개념에서는 다르게 나오는, 마치 다른 물질처럼 측정되고 열전달 방향도 결정 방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어떤 그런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스케일에 따라서 같은 물질이 과연 같은 물질의 특성을 가진다라고 보기 어려운 이제 그런 문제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연속체 레벨에서는 저희가 로켓이나 비행기를 설계할 때 뭐 1m든 0.5m든 3cm든 그 사이에 무한히 나눌 수 있는 dimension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설계 자유도가 굉장히 높고 그 부분에서의 오차도 저희 거의 이제 크지 않은 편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원하는 나노미터 레벨의 어떤 모델링으로 하게 됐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그래핀에서 구멍을 만든다고 할 때 만들 수 있는 구멍의 사이즈는 그래핀에서 우리가 분자, 카본 분자 하나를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여섯 개를 동시에 제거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제거를 했을 때 만들 수 있는 홀의 사이즈는 사실상 정해져 있는 편이고 그 사이의 dimension의 어떤 홀 같은 경우는 디자인상으로 설계가 불가능하다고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채널을 만들 경우에 있어서도 이게 이제 분자 레벨로 가게 되면 그 입자성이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연속체에서는 채널을 만들 때 뭐 10cm, 5cm, 8cm, 8.2cm 마음대로 설계를 가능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제 2나노미터, 1나노미터 채널로 가가지고 저희가 채널 사이즈를 디자인을 할 때 예를 들어서 TSMC는 1.8나노, 이제 뭐 인텔이나 IBM은 2나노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1.9나노, 1.7나노, 1.75나노 이런 거는 이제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이제 분자 입자성 때문에 분자를 반으로 깨서 붙이지 않은 이상은 그 차원이 이제 나올 수 없다는 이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연속체 방법이 기존에도 굉장히 많이 발달돼 왔고 이제 이 그냥 한 사람의 어떤 아이디어만으로 이런 식으로 모델링 하겠다라고 발달돼 온 게 아니라 이제 그 사우스 다코타 대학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굉장히 천재적인 과학자들인 오일러라든가 라그랑지, 뭐 푸아송 이런 사람들이 그 자기 아이디어가 그냥 태어나서 혼자만 나온 게 아니라 다 스승과 제자 관계로 이제 얽혀 있어가지고 이제 이 박사 논문을 가지고 이렇게 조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아이디어가 이제 뛰어난 스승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여서 그거를 더 발전시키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또 물려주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어떤 그 모델링에 대한 수학을 바탕으로 하는 어떤 자연현상에 대한 모델링을 발전시켜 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현대 문명의 이기를 굉장히 많이 누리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큰 스케일로 점점 발달해 왔었습니다. 현재 시대까지는. 근데 이제 반도체 기술이 등장하면서 점점 작은 스케일로도 저희가 그 여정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맞지 않는 부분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것이고, 그럼 우리가 새로운 모델링을 역사적 희생을 다 치러가면서 다시 발견해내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 기존에 해왔던 여정을 바탕으로 같은 문제 해결 방식으로 접근을 해나가면은 좀 더 그 문제, 이제 해변에서 바늘을 찾는 그런 어려운 문제를 좀 더 빨리 해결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이제 서브 1나노미터 모델링을 분자동역학을 바탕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게 될 것이냐. 그 서브 1나노미터로 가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자 입자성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carbon nanotube 안에서 물 분자가 이렇게 흐를 경우에 그 힐열로 나열돼서 흐르는 물 분자를 우리가 과연 물 유체라고 정의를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이게 고체인가 아니면 가스인가, 이런 데서부터 생각을 해서 기존에 우리가 쓰던 어떤 그 속도장이라든가 연속체의 반응으로 나오던 그런 미분방정식으로 표현된 텀들의 계수들이 더 이상 상수가 아닌 어떤 그런 문제에 접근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입자성과 이제 평균을 낼 수 없다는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하냐면은 이제 ergodic 가정이라고 시간 평균과 공간 평균을 종합하면은 저희가 이제 샘플의 개수가 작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어떤 평균적인 벌크 특성을 뽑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벌크 특성을 바탕으로 저희가 아까 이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그 평균을 통해서 속도장을 뽑아내게 되면은 한 개의 분자가 채널을 통과하고 이제 시스템을 이동한다고 하더라도 계속적인 평균을 통해서 어떤 굉장히 많은 벌크적인 연속체적인 특성을 뽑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거기서 마찬가지로 실제로 싱글 체인으로 나열된 물 분자의 점도라든가 밀도라든 거는 존재하지 않지만 평균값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벌크로 모델링을 할 때 거기에 해당하는 어떤 그 계수값들을 이제 뽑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연속체에서 썼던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single molecule 시스템에서도 그냥 시뮬레이션이라든가 어떤 실험을 통해서 스냅샷이나 사진을 통해서 현상만을 관찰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시스템이 어떻게 반응하고 우리가 주는 인풋이나 출력이나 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이고 이게 어디까지의 한계가 있고 이런 거를 좀 더 쉽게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manuscript는 거의 완성돼서 지금 이제 언더 리뷰 중입니다. 실제로 이제 싱글 단 하나의 분자가 이제 채널을 통해서 통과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 움직임은 연속체에서 이제 우리 거시 레벨의 유체가 통과하는 것과 똑같은 저희가 해석 방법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지난 한 200년간 우리가 수학을 통해서 막 발전시켜왔던 시스템의 유체와 물질의 이동에 대해서 같은 방식으로 예측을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제 만약에 저희가 그렇게 할 수 있으면은 기존에 저희가 지금 이제 케이스별로 보고 있는 나노 스케일에서의 공정에서 결국엔 이제 저희가 반도체 공정에서 뭐 2나노미터, 1나노미터에서도 결국은 물질이 이동돼야 되고 식각되면서 깎여 나와야 되고 열 에너지가 전달돼야 되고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현상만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기존에 우리가 있는 푸리에 법칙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나비아 스톡스 오일러 방정식 같은 데서 봤던 인사이트들을 적용할 수 있게 되면은 해답으로 접근하는 데 있어서의 그 여행이 굉장히 짧아질 수 있게 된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택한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로 아까 보여드린 그 academic family tree가 이제 제가 학위를 할 때 저를 가르쳐 주셨던 지도 교수님들을 통해서 이제 그 수학적으로 시스템을 모델링하는 게 이제 저한테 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같은 연구를 진행하던 박사과정생이 다시 이제 졸업을 하면서 아이비리그 쪽으로 이제 postdoc offer를 받아서 이제 코넬 대학으로 다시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그쪽 이제 응용 수학을 통해서 이제 그 미세유체를 모델링하는 쪽의 그룹에 다시 이렇게 조인을 하게 되면서 보고 느끼는 게 이제 유럽에서 미국으로 왔다가 다시 한국에 왔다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뭔가 학문적으로 하나가 되는 어떤 역사의 흐름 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뿌듯한 점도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수학을 통해서 대신하는 모델링의 분자동역학 같은 경우는 칼텍에서 이제 그 computer science, material science를 통해서 이렇게 하던 기법을 제가 이제 그 지도 두 명이었는데 이제 융합적으로 받게 돼서 이제 제가 그쪽 연구를 지금 한 16년째, 15년째 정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인도 IIT하고 미국 쪽하고도 계속 이제 그 교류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럼 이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어떤 거를 구체적으로 모델링을 할 것인가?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litho 과정 같은 경우에서 이제 UV light에 노출이 됐을 때 그 에너지가 여러 레이어에서 어느 만큼 파고 들어갈 수가 있는가. 지금은 이제 실험적으로 진행을 하고 뭐 단면을 보거나 뭐 SEM 찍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됐다 이렇게 보는데, 저희가 이제 모델링을 통해서 알게 되면은 실제로 이렇게 찍기 전에 이미 이 정도의 에너지가 이제 어떤 식으로 파고들 수 있다, 뭐 이제 그런 거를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deposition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이제 리액션 케미스트리가 있는 경우하고 그냥 이제 리액션이 없는 경우, 알곤 같은 불활성 기체가 이제 떠오를 경우에 실제로 그 압력이라던가 아니면 채널의 두께에 따라서 그 배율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도 그냥 지금은 이제 property를 맞추고 파라미터를 조정해서 시스템을 돌려서 실험을 한 다음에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가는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론적으로 이제 이미 로켓이나 뭐 비행기나 자동차에서 하듯이 이론적으로 예측할 수 있게 되면은 그 부분도 굉장히 많은 resource와 어떤 비용의 절감과 그 다음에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가 있게 되는 부분이죠. 단지 이제 현상만 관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론적으로 얼마만큼이 적층이 되고 얼마만큼의 데이터가 쌓이는지도 저희가 이제 볼 수 있게 되고요. 예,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nanopore에서 유체의 움직임을 알게 되면은 지금처럼 litho를 spreading 해가지고 이제 하는 대신에 실제로 printing 하듯이 굉장히 나노 레벨로 뭔가 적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저기 동영상 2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한 80% 정도 뒤쪽. 예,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한 10나노 정도 되는 직경의 액적인데요. 물입니다. H2O에 저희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온들을 넣어서 그 이온에 따라서 표면 장력이 어떻게 변하고 이제 뭐 그 내부에서 스트레스가 어떻게 되고 여기 저희가 이제 전기장을 걸어주면은 이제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볼 수도 있고 그 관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존의 표면 장력이라든가 이제 뭐 force equilibrium을 통해서 이거를 예측하는 식들이 다 있습니다. 이제 그 식을 바탕으로 이제 이게 이제 실험을 대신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로 실험에서 뭐 5나노짜리 직경을 가진 액적을 이온을 넣고 그 움직임을 관찰한다는 거는 아직까지 현재 기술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증발을 해버린다든가 뭐 압력 문제도 있고 뭐 시간 스케일 자체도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컴퓨터에서 재구성된 물질을 실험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기존의 이론을 종합해서 수정해 나가면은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PPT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연구를 진행하고 또 하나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etching을 해서 이제 그 홈을 만들었을 때 실제로 이런 경우에 위에 deposition을 하면은 이게 넓을 때는 침투를 해서 들어가겠지만 점점 점점 좁아지게 되면은 어느 순간 이게 홈이 있어도 못 들어갈 겁니다. 당연히 분자 크기가 작으면 못 들어가게 되겠죠. 그럼 이제 그 한계가 어디인가 그런 거를 이제 마찬가지로 모델링을 할 수 있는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연구도 진행하고, 참고로 이 부분도 manuscript 완성돼가지고 지금 이제 submit under review에 있고요. 실제로 보면은 그 채널이 크면은 많이 채워지고 적으면 적을수록 점점 채워지는 물질의 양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선형 반응을 따르다가 실제로 이제 한 1.7나노부터는 이게 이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이제 그 물질이 채워지는 양이 이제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많이 하는 굉장히 많은 연구에서 실제로 2나노와 1나노 사이에서 기존의 어떤 선형적인 반응들이 점점점 비선형으로 우리가 이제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시스템이 행동하고 있고, 아마 그런 부분이 2나노와 1나노 쪽에서 실제로 우리가 디자인을 하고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만든 수많은 트랜지스터들이 어떤 거는 제대로 작동하고 어떤 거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어떤 그런 수율 문제를 일으키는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뭐 그렇게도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cleaning하고 아까 보여드린 어떤 채널 움직임 사이에서 유체가 어떻게 거동하는지도 이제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속도장과 온도장 같은 경우도 실험적으로는 측정이 불가능한데 2나노 사이에서의 어떤 유체들의 움직임과 온도가 어떻게 분포가 되는지, 이제 물질이 얼마만큼 제거가 되고 얼마만큼 수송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이제 저희가 관찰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진행한 굉장히 많은 연구를 바탕으로 이제 nano insulator 쪽 이제 상급 특허를 올해 또 진행하고 있고요. 또 하나 마찬가지로 이제 아까 얘기한 전기장 유동을 이용해서 굉장히 정밀한 수준의 이제 그 patterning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특허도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제를 통해서 제가 원래는 굉장히 소수정예의 작은 그룹이었는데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그 한국 학생을 포함해서 참여하게 돼서 지금은 그룹이 너무 커서 좀 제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똑똑하고 열의 있는 학생들이 많이 들어와줘서 자료도 같이 만들어줬고 해서 굉장히 좋은 발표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교수님 연구의 내용이 기본 내용이 molecular dynamics를 이용해서 그 sub nano level의 계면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시뮬레이션 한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요.
예.
그리고 아까 저기 이제 그 lithography에서 에너지 전달도 시뮬레이션 하셨고, 근데 이제 아까도 언급하셨다시피 이제 7나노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3나노를 거쳐서 1.8, 이제 조금 있으면 sub nano까지 금세 올 것 같은데, 저도 이제 그 유사한 이제 이 분야랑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는데, sub nano 지금 3나노도 문제지만 sub nano로 가려면 결국은 현재 그 patterning에 쓰이는 resist 물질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예.
지금은 조금씩 쓰이고 있지만은 향후에는 이제 지난 50년간 썼던 유기 resist가 싹 사라지고 무기물질, 두께가 낮은 무기물질로 가는데, 이제 저는 그걸 겪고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무기 resist patterning의 성능이 무기 resist 자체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그 무기 resist 하단의 물질, 우리는 underlayer라고 부르는데 그 물질에 엄청나게 의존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옛날에 anti-reflection 개념인데 그거랑 좀 달라요. 그거는 빛이 이제 reflection 되느냐 아니냐를 따지는데, 얘는 이제 EUV는 EUV라는 건데 에너지가 흡수돼 가지고 흡수된 에너지가 표면에서 어떻게 surface reaction을 야기시키느냐랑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기 소자 사업부도 아예 모르고 또 관련 연구자들도 거의 몰라요. 그런 효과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게 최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그 물질들이 거의 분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순한 dense한 thin film이 아니고 교수님이 이렇게 사용하시는 molecular dynamics를 이용해서 그 계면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패턴 성능의 enhance 그런 거를 혹시 시뮬레이션 해볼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들으면서 했거든요.
예.
그 관심이 있으신지 아니면 어떤 그러니까 빛이 흡수돼서 예예예 좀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그 예, 그 사실 가능은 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능하냐는 다른 문제인 것 같고요.
예,
일단 이게 스케일, multi scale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무한으로 나눌 수 있다는 개념으로 출발하는 연속체 부분이 있고, 그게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노 레벨로 가게 되면은 더 이상 그거는 거기서는 valid하지가 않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더 이상 나눌 수가 없는 분자의 입자성이 많이 visible하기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사실 그게 이제 나노미터까지 한계고요. sub nanometer로 가게 되면은 보통 분자 하나가 0.3에서 0.4 나노 정도 되기 때문에 보통 걔네가 한 두세 개 정도 나열되면은 이제 한 3개, 4개 정도 나열되면 1나노가 되고요.
예, 예,
그 밑으로 가게 되면은 사실 그거는 분자 하나, 두 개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떤 연속체나 미분방정식을 통해서 선형 가능성을 통해서 모델링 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예, 예, 예,
이제 그 부분 같은 경우는 quantum mechanics, 그러니까 이제 어떤 전자와 에너지 이동을 통한 양자인데 이게 연속체에서 분자 동역학이 보통 이제 시간이나 미터 레벨에서 10의 마이너스 12승 정도의 오더 차이가 납니다.
예, 예, 음, 음,
근데 그 분자 레벨의 10의 마이너스 12승에서 다시 그게 이제 전자 쪽으로 가게 되면은 또 10의 마이너스 15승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현재 스케일하고 전자 레벨까지는 보통 10의 마이너스 24승 정도의 스케일 차이가 나서 같은 이제 평면상에서 같은 도면 같은 개념상에서 보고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닌 거죠. 그래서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그런 분자들의 움직임을 어떤 하나의 그 척도상에서 관찰을 하고 볼 수가 있지만, 거기서 이제 말씀하신 화학적 반응이라든가 전자나 에너지 이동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두 개의 스케일을 비교하면 하나는 움직이고 있지만 하나에게는 영원과 같은 시간과 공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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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통 필드 개념으로, 포스 필드나 어떤 그런 포텐셜의 개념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각각이 다르게 이제 관찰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그게 언젠가 뭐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은 통합적으로 관찰이 가능할지는 몰라도 지금은 이제 그 부분 따로 그냥 관찰돼서 저희가 결론을 내고, 이 부분 따로 관찰해서 결론을 내고, 연속체는 연속체로 가고, 그거를 이제 결과를 나중에 그냥 종합하는 정도의 이해를 가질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좀 시간 관계상 추가적인 질문은 차후로 개별적으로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